와, 여러분 이 명장면 보셨습니까? 시진핑 주석이 에이펙에서 선물한 샤오미 핸드폰을 받은 이재명 대통령이 이번 한중 정상회담에 가져가서 시진핑 주석과 셀카 사진을 찍었는데요. 이 영상이 떡상을 하며 많은 분들이 외교 천재다, 세심하다, 친화적 짱이다 라며 반응이 뜨거웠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SNS에 화질은 확실하쥬 란 제목의 글에서 이 대통령은 경주에서 선물 받은 샤오미로 시진핑 주석님 내외분과 셀카 한 장, 덕분에 인생샷 건졌습니다 라며 남겼는데요. 여러분, 우리 대통령 너무 든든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한중 정상회담을 보며 외신들도 주목을 했는데요. 언론에서도 보도 안 하는 외신들의 반응, 중요한 영상 이어서 보시죠.
사실 국가 간의 국빈 방문인데 그때 그렇게 웃었던 웃음을 터뜨리게 만들었던 그 샤오미 폰을 다시 들고 가서 베이징에서 한 번 더 이렇게 써먹을 수 있다라는 게 그 아무나 또 쉽게 할 수 있는 것만은 아닌 것 같아요.
당연하죠.
저 자리에 누가 그거를 그때도 화제가 됐던 게 시주석이 워낙에 농담 같은 거 잘 못하는 딱딱한 사람이잖아요.
표정 자체가 표정
예.
노잼이더라고요.
자체가 그냥
그죠?
예, 그 신장식
뚜뚜하잖아요.
무뚝뚝.
의원이 베이징 가서 이제 정상회담은 아니고 의원 방문했을 때 시주석 앞에서 말을 한 적이 있었대요. 근데 정말 무슨 벽에 대고 말을 하는 그런 느낌, 반응도 없고 무표정하고.
반응이 없구나.
근데 그 사람이 웃었기 때문에 당시 외신들에서도 이걸 많이 다뤘었거든요.
예.
한 번 더, 뭐 한 번 더 써도 이렇게 써먹으면 괜찮죠. 예.
제가 중국 언론들 확인 좀 했는데 뭐 CCTV도 그렇고 뭐 환구시보, 뭐 인민일보 등등에서 굉장히 좋게 평가를 했어요. 뭐 대통령이 센스 있다, 유머 있는 대통령이라 인상적이다, 양국 정상 간의 친밀감을 확인할 수 있는 자리였다 등등의 이 샤오미 이 셀카가 굉장히 큰 이슈가 되고 있는 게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네.
네.
중국에서도 진짜 시진핑을 웃게 하는 것도 남자잖아요.
중국에서도 그러고 있는 것 같아요.
시진핑을 웃게 하는 남자.
<laughs> 아,
이재명 보유국이다. 뭔가 진짜 외교 천재인 것 같아요. 행정도 잘하시지만 외교 나갈 때마다 계속 코스피는 천장을 뚫고 있고 전 세계적으로도 주목받고. 근데 두 분이 커플룩이에요? 옷이 왜 똑같은 것 같아가지고.
타이 색깔도 맞춘 것 같긴 하더라고요. 예.
네, 되게 진짜 <laughs> 한중 정상회담 지금까지 본 것 중에 가장 흐뭇했던 장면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뭐 이제 넥타이를 어떤 색깔을 하든 혹은 거기에서 어떤 제스처를 또 보여주시든 휴대폰을 실제 바지춤에서 꺼내셨어요.
예.
맞아요.
바지춤에서 꺼내가지고 뭐 이제 이 전화기 갖고 왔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셀카 찍자라고 딱 모션을 취하는데 펑리위안 여사하고 또 김혜경 여사하고 같이 붙어가지고 찍기도 하고 두 정상만 또 따로 찍기도 하고 막 그랬거든요. 근데 이게 외교도 결국 사람들끼리 하는 일이기 때문에 스킨십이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아, 그럼요. 예, 예.
근데 처음에 이제 경주에서 만났을 때는 어느 정도의 어떤 한중 관계 복원의 초석을 담았고 두 사람의 어떤 케미를 좀 맞춰가는 그런 단계였다라고 한다면은 이제 베이징에서는 확실하게 좀 도장을 찍어서 이제 앞으로 우리가 정말 가까운 이웃이 되는 것이다라는 걸 보여주기 위한 하나의 장면이었다라고 보고, 아까 이제 우리 양지열 변호사님이 뭐 되게 별 아이디어는 아닌 것 같지만 아무나 할 수 없는 것이다라고 평가한 게 그러니까 지나고 보면 딱 맞는 말씀인 것 같아요.
지나고 보면.
이게 뭐 대단한 그런 제스처는 아니잖아요. 뭐 카메라 꺼내가지고 전화기 꺼내 사진 찍었는데 그게 뭐 대단한 거냐 이렇게 하시는 분도 있겠지만 이 전화기가 원래 선물됐을 때 우리 국내 기업의 디스플레이가 샤오미 폰에 들어가기 때문에 그런 의미에서 선물을 또 시진핑 주석이 이재명 대통령께 드린 거거든요.
예.
그러니까 양 국가 간의 어떤 화합의 산물이 샤오미라는 제품이다라는 거를 보여주기 위해서 선물을 드린 거고 그걸로 또 사진을 찍었다라는 것은 한중 화합의 또 의미를 되새길 수 있는 거니까 정말 센스 있고 세심함이 있는 분인 것 같아요, 이재명 대통령.
전날 이 분위기가 좋았다는 건 요미우리 신문이 굉장히 걱정을 하고 있더라고요.
아, 일본?
예, 일본에서 저희들 가까워지면 안 되는데라는 논조의 기소를 쓴 걸 보면 그럼 잘 됐다는 얘기예요.
네. 네.
이재명 대통령은 지난달 30일 국무회의에서 합동수사본부 구성을 말씀하셨는데요. 정치권이 통일교 특검을 논의 중이지만 수사 대상과 추천 방식을 놓고 이견이 있어 출범이 늦어지는 데 따른 조치였습니다. 대통령은 통일교 로비 의혹은 중대한 사안이니 향후 특검의 자료를 넘겨주더라도 수사 공백을 최소화하기 위해 수사팀부터 꾸리는 게 좋겠다고 말했는데요. 대통령 지시 후 6일 만에 정성호 장관이 빠르게 합수본 구성을 했습니다. 여기서 더 놀라운 건 수사를 이끌 책임질 본부장에는 김태훈 서울 남부지검장이 임명됐습니다. 김 검사장은 지난해 대장동 항소 포기 당시 지검장 18명이 검찰총장 권한 대행에게 구체적 설명을 요구하는 성명을 낼 때 임은정 동부지검장과 함께 이름을 올리지 않은 인물입니다. 통일교 등 정교 유착 의혹을 수사할 검찰과 경찰 합동수사본부가 꾸려졌고 검찰과 경찰 47명 규모로 본부는 서울고검과 중앙지검에 설치되는데요. 이렇게 합수본이 출범했다는 소식을 듣자 국힘이 쫄고 있는 이유. 중요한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 여러분의 생각과 댓글을 남겨주세요.
민주당 발목 잡으려다가 목덜미 잡혔다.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 왜냐면 지금 아까 이렇게 대선 자금 얘기하셨던 것처럼 저는 털면 털수록 더 많이 힘든 것은 국민의힘일 것이다. 이런 생각이 좀 들어서.
약간 당황하지 않았을까요?
그렇죠.
이게
실제로도 아마 그러니까 상황이 완전히 다른 게 민주당 쪽에서는 이미 이 사안과 관련돼서 내부적으로 좀 조사가 있었던 것 같아요. 어느 정도 관련이 돼 있었는지. 물론 이런 이야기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 당에서 재선 삼선 하면서 통일교뿐만 아니라 종교 쪽 종교단체라든가 어떤 단체에서 의무로 양으로 지원 안 받은 사람 있겠느냐라고 이야기는 하지만 지금 중요한 것은 그런 지원이 아니라 불법의 상황이거든요. 이런 상황에 대해서 민주당 쪽에서 내부적으로 좀 이야기가 되고 좀 논의가 됐는데 국민의힘 쪽에서는 지금 그럴 상황이 아니어서 어느 정도인지 가늠은 못하고 정치적으로 던졌는데 진짜 수사가 다가온 이런 상황이 된 것 같습니다.
그렇죠.
예.
그리고 이게 한학자 총재가 그 2022년 2월에 아 이제 윤 쪽으로 라고 어머니 그 지침, 어머니 방향 그쪽이다라고 얘기했었잖아요.
네. 네. 네, 그렇죠. 그러니까 통일교가 어제도 말씀드렸습니다만 2017년 이후로 방향을 전환하면서 정치적으로 완전히 몰입하거든요. 그러니까 정치적으로 우리가 한번 주도권을 잡겠다. 그러면서 정권이 넘어가는 거에 따라서 이 상황을 바꿉니다. 근데 2022년 그 상황 같은 경우에는 윤석열 정부로 완전히 넘어가고 있는 상황이라고 본인들이 판단한 거죠.
그렇죠. 그때 당시에 뭐 지지율에서 이제 윤석열 후보가 조금 더 앞섰으니까. 예.
예, 그 본인들이 그렇게 판단해서 그 결정을 내렸기 때문에 훨씬 더 수사의 범위라든가 수사의 방향 그쪽으로 포커싱이 될 수 있겠다라고 판단하는 것 같습니다.
그렇죠. 근데 대통령실하고도 이게 어느 정도 교감이 좀 있었던 거 아닌가요?
뭐 대통령실의 입장이 있었겠죠. 근데 대통령실은 처음부터 여야 가릴 것 없이 수사를 하면 된다 이런 입장이었기 때문에 사실 이제 그 외에 뭐 다른 메시지가 사실 없었던 상황이고, 근데 이제 거기서 민주당이 계속적으로 이제 뭐 방송이나 아니면 최고위원회 나오는 이제 말하자면 주요한 스피커들이 경찰 수사가 진행되고 있는데 이걸 왜 하냐라는 원칙적인 발언을 했었는데, 그 주말 사이에 어쨌든 뭐 논의가 있었을 것 같고, 당정대의 논의가 있었지 않습니까?
네.
주말에 뭐 그런 자리에서 공감대 있었을 것 같고, 근데 지금 뭐 두루 뭐 오늘 아침에도 여러 언론들이 분석을 했지만 사실 이게 뭐 민주당 입장에서 그렇게 손해날 게 별로 없는, 예, 전체적으로 판 자체가.
그렇죠.
그런데 대신 이제 어쨌든 공격이 제일 상수라고 공격을 해 들어가면 야 이거를 확장해서 그러면 신천지나 정가원까지도 하자. 이게 정교는 안 되는 거잖아. 이게 분리가 있어야지라고 하면 사실 국민의힘 이제 어찌 나올 것이냐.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네,
예, 예.
그렇죠.
복잡해지네.
그리고 야 이거 대선 자금까지 가자. 대선 자금이 제일 핵심이잖아. 대선 자금에서 니네 그러면 이거 다 환수해야 된다. 뭐 이렇게 가기 시작하면 국민의힘 입장에서 이게 감당이 되냐. 그러니까 지금 하영 기자 얘기한 대로 뭔가 이제 국민의힘이 이거를 정치적인 프레임을 걸어서 며칠 장사하고 끝냈어야 되는데, <laughs> 예.
그렇지.
네.
그렇지.
근데 그게 아니라 오케이 갑시다 이렇게 되면 지금 국민의힘이 다음 수가 있느냐. 가뜩이나 지금 필리버스터할 멤버들도 구여하고 계속 이래야 되는 상황인데, 그러니까 이게 국민의힘이 지금 갖고 있는 역량과 정치력으로는 오히려 이게 쉽지 않은 상황이다.
자, 민주당 원내대표 선거가 다가오고 있습니다. 후보들은 등록을 마감하고 기호 3번 박정 의원이 본인의 SNS에 이런 말을 남겼는데요. 오늘 시진핑 주석과 두 번째 정상회담을 마친 이재명 대통령의 어깨도 한층 무거울 것이다. 그 짐을 덜어드리겠다. 집권 여당 원내대표의 가장 큰 역할은 대통령과 정부의 국정 운영을 입법과 예산을 통해 안정적으로 뒷받침하는 일이다. 저는 제 임기 동안 대통령께서 여의도에 신경 쓰지 않도록 뒷바라지에 전념하겠다. 이재명 대통령께서 밝힌 대한민국 대전환이라는 5가지 도약에 대한 방침을 더불어민주당이 준비를 잘해서 뒷받침해야 되고 그런 걸 통해서 지방선거를 이기는 것이 이번 원내대표의 역할이기 때문에 이걸 잘할 사람이 필요하다라고 강조했습니다.
당에 처한 혼란도 빠르게 정리하고 내란 종식과 지방선거 승리의 길로 가겠다. 국힘당과 잘 싸우겠다. 징검다리가 든든하지 않으면 안전하게 물을 건널 수 없다. 대통령의 든든한 박정, 믿음직한 징검다리가 되겠다. 라며 많은 지지와 격려 부탁드린다. 라고 말했는데요. 일 잘하는 대통령, 든든하게 손발이 잘 맞는 것 역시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누가 원내대표로 선출될지는 지켜봐야겠지만 말보다 행동으로 보여주는 정치인을 원한다는 거 잊지 마시고 잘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많은 사람들에게 알릴 수 있는 힘이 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